안녕하세요. 김병완티비의 김병완 작가입니다. 자, 독서법, 퀀텀 독서법 수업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몇 가지 궁금증을 해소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많은 분들이 이런 상담을 합니다. 과연 퀀텀 독서법 수업에 참여하면 이 주나 삼 주 만에 진짜 한 시간에 한 권 읽기가 되는 게 맞나요? 한 시간에 한 권 읽기가 과연 사실일까요? 이렇게 의심을 하면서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저는 확실하게 말씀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이 퀀텀 독서법 수업에 참여하시면 이 주나 삼 주 안에 반드시 한 시간에 한 권 읽기가 가능하십니다. 만약에 수업에 참여했는데, 그리고 수업에 참여하셔서 이 수업에, 어, 즐겁게 참여하셨는데 삼, 이, 삼 주 후에 한 시간에 한 권 읽기가 되지 않는다. 그렇다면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퀀텀 독서법 이 수업이 거의 십 년 동안 계속해서 삼 주 과정으로 삼 주마다 계속 열리고 있다는 사실 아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확실히 성과가 있기 때문이죠. 만약에 수업이 성과가 없다면 이 수업은 절대 계속될 수 없었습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코로나 기간 동안에도 퀀텀 독서법 수업이 계속되었다는 사실, 그리고 미국, 캐나다, 호주, 뭐 일본, 중국, 베트남 여러 곳에서 퀀텀 독서법 수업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계속 나온다는 거죠. 자, 독서법을 왜 배워야 할까요? 여러분, 독서법을 배우지 않고 무작정, 무작정 책을 읽으시면, 물론 뭐 일 년에 한두 권 가끔 가다가 책을 보시는 분은 아무 문제가 없어요. 왜? 책을 보는 그 양이 너무나 작기 때문에 독서를, 독서력이 없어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독서를 통해서 발전이나 성장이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정말 독서를 통해서 좀 더 어제보다 더 나은 인생을 살고 싶으신 분들은 독서를 정말 많이 해야 됩니다. 음. 근데 독서를 정말 많이 하려고 딱 결단하시는 순간 가장 큰 문제가 독서를 제대로 잘할 수 있는 독서력이 없다는 것이죠. 독서력이 없으신 분들은 정말 독서를 많이 하는 것도 힘들고, 독서를 많이 한다고 해도 그것은 수박 겉핥기식 발전과 성장이 없는 독서가 됩니다. 독서를 통해서 발전과 성장이 있고 독서를 하기 전과 후 before after가 달라지면 독서를 했다면 반드시 인생이 달라져야 합니다. 자, 퀀텀 독서법 수업 저를 믿고 참여하시면 됩니다. 반드시 한 시간에 한 권 읽기를 하실 수 있는 독서 고수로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